주저리 주저리 TV. 자, 오늘 출조를 떠납니다. 친구는 기다리고 있고. 자, 고! 아, 우리 두월공을 만났습니다. 이제 만나서 이제 출발하려고 합니다. 근데 아유, 좀 빙판이 좀 졌네요, 그죠?
네, 여기는 뭐 저기 철거 지역이라 눈 치우는 사람이 없어요.
아, 좀, 예. 아이, 그러게요. 이게 조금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한번 우리 다 녹았으니까 우리 뭐 또
큰 도로는 다 녹았으니까요. 네. 오늘의 목적지는 어디로 간다 그랬죠? 해창지, 당산, 아니요, 당진이요.
해창지로 한번 당진 해창지로 가보는 걸로 합시다.
네. 네.
일단은 찍는 건 파래저수지로 찍읍시다.
네, 저수지로.
예.
여기는 유로토입니까? 어디 노지입니까?
이게 뭐 소류지인데,
소류지 좋죠. 내가 소류지는 일가견이 있잖아요.
예, 소류지인데, 예, 소류지인데 뭐 그렇게 뭐 썩 잘 나오지는 않는데 몇 년 전 것까지 내가 보니까 그래도 월척 39cm는 나왔더라고요.
네, 세곡지의 추억이 있으니까 제가. 오, 4자네.
예. 아이고, 이거 빙판입니다, 이거.
네, 조심해서 가십시오.
자, 이제 출발합니다. 고! 이거 뭐, 이 분위기가 아닙니다. 네, 지금 오늘은.
네. 낚싯대 불량에다가 아침표 불량에다가.
예, 우리가 지금, 예, 우리 어월에, 선발대로, 뭐 어떻게 가서 뭐 대박 칠 수도 있고 개고생할 수도 있는데, 예, 예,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나머지 그 프로님들을 위해서 희생하는 걸로 합시다, 오늘은 그냥.
네. 네. 고생은 원래 고생합니다. 네. 네.
자, 여기는 뭐 다 녹았네요.
네, 다 녹았습니다.
예, 갑시다.
네.
고! 우리가 눈이 많이 올 걸 예상했는데, 뭐 고속도로 오니까 뭐 그렇게 뭐 막히는 것도 없네요.
잠시 후 직진입니다. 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고속도로, 오래간만에 고속도로 맛이 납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약 1km 전방 옥당 IC에서
옛날에는 고속도로 해봐야 저속도로 했었는데,
네.
조남분기점 방면
저속이요?
예,
저속이요?
직진입니다.
아, 저속.
정체도로 뭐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뭐 이렇게 뭐 눈 뭐 온 표시도 안 나고, 예, 말라 있고, 또 혹시라도 여기 까맣까맣한 데가 있어서, 예,
네, 말라 있습니다. 네, 이건 날씨 탓입니다.
약 500m
예, 그렇게 해서 또,
지금은 날씨가 조금 풀린 관계로 이게 올라오는 겁니다.
전방에서 조남분기점
녹아서.
올라왔죠.
예.
직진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서해대교를, 아니, 서해 고속도로를 지금 뭐 그냥 신나게 달리고 있습니다.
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오늘은 보니까 바람만 안 불면 낚시하기 딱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아, 딱 좋아요. 날씨도 좋고.
예.
예, 우리 조금 이제 뭐 탐사하는 식으로 생각하다가 또 하루에 또 월척에 뚝 나와가지고 광분해가지고 또,
여기는 도라지와 산업단지의 도시 시흥시입니다. 잠시 후 직진입니다.
예, 제가 그
예.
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뜬금포 아닙니까?
아, 그렇죠.
예. 어이씨, 아닌 거에서 다 바로 그냥 뭐 하나 걸어주죠.
예, 예, 그래.
내가 바로 겁니다.
아, 그럽시다.
<laughs>
우리, 그래가지고 뭐 걸어가지고,
걸어가자고요.
자, 끄겠습니다.
아, 썰렁?
썰렁했습니다. <laughs> 망 하나 샀는데 그거 질긴 걸로 사셨는데 그거 한번 써봐야 되지 않겠어요?
예, 그거 잉어도 들어갑니다.
예. 아, 잉어도 들어가니까 한번 써봅시다 뭐.
예, 잉어 뭐 잉어 1m짜리도 다 들어갈 수 있어요.
예, 자, 이제 그 부푼 꿈을 안고 우린 고속도로를 신나게 달립니다. 고!
주저리 주저리.
야! 드디어 왔습니다. 아, 너무 어렵네요. 자, 해창지 제방 쪽으로 와서 지금 대를 편성합니다. 너무 어둡고, 이스케이프 좌대 받침틀 이제 처음 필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대편성을 다 했습니다. 이거 두월공원 아직도 대를 편성하고 있고요. 옆에서 저쪽 저기서 대편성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대편성을 마쳤습니다. 12대 폈어요. 12대. 이야, 진짜 처음 폈습니다, 이번에. 아이고, 이거 너무 많이 피는 느낌이 듭니다. 눈도 오고 진짜 최악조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뭐 날씨는 그렇게 따뜻해요. 날씨는 따뜻하고 폈습니다. 드디어. 주저리 주저리. 뭐 입질은 아직 있지는 않지만 지렁이 껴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막 시작하려고 그러는데 12대 폈습니다. 짠. 드디어 폈습니다. 그 파란만장한. 이걸 안 깼군요. 이렇게 해야죠. 자, 이렇게 해서 세팅 완료됐습니다. 자, 이제 낚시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리 저 두월공은 조용하군요. 아직 대를 다 못 폈거든요. <laughs> 두월공, 자, 힘냅시다. 힘냅시다. 파이팅! 옆에 낚시하던 조사님들은 가셨는지 조용하네요. 자, 이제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렁이하고 옥수수를 껴서 낚시를 할 예정입니다. 옥내림 채비, 채비는 정통 바닥 채비하고 swivel 채비, 옥내림 채비, 옥내림 채비 약간 무거운 변형 네 가지를 쓰고 있습니다. 아직은 뭐 입질이 없어요. 그러다 옥내림 채비만 조금 이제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자, 이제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어저께 조과는 영 아니었었어요. 그죠? 눈보라 휘날리는 속에서. 그래도 뭐 이글루 때문에 따뜻은 했어요. 그죠?
네.
뭐 아침 조과는 없고.
저녁 때 눈보라 할 때 사진 찍어 놓은 거 있는데 조만간 보내드릴게요.
아, 네네네. 그리고
처음으로 새로 산 받침틀하고 파라솔을 장착했는데요.
분위기는 좋죠? 예. 괜찮죠?
저 파라솔이 지금 왜 저렇게 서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밑에 보면 크램프라고 그래가지고 잘 보시면 금장으로 된 그 잡아주는 게 있어요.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이제 한번 둘러볼게요.
네.
자, 이렇게, 예.
이빨이에요. 좋은데요.
이렇게 이글루하고 이렇게 설치하고 좀 뽀다고는 나네요. 이제 뭐 잡아야 되는데 뭐 옆에 또 조사님들도 와 있고, 우리 또 두월공 또 뽀다고 나지요. 자, 이렇게 해서 하룻밤을 또 지새고 또 하룻밤을 나기 위해서 또 이렇게 떡국으로 먹고 또 시작합니다. 화장실도 설치했어요. 화장실도 요래 설치했습니다. 화장실을 설치를 했죠. 자, 화장실이 설치가 됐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또 하루 일정 시작합니다. 옥수수를 이제 써보려고 합니다. 근데 우리부터 먹어야죠. 뭐 붕어부터 줄 필요가 있겠습니까? 우리도 먹고, 그 다음에 주인부터 먹고 줘야지. 안 그랬습니까?
국물 너무, 너무, 너무 많이 넣었습니다.
너무 넣습니까? 우리도 맛이 어떤지 한번 먹어보고 그 다음에 붕어도 줘야. 붕어만 주고서 뭐 못 잡으면은 또 억울하잖아요. 그죠? 괜찮습니까?
네, 따뜻하니까 더 먹을 맛이 납니다.
단기가 많이 나죠.
네.
예. 네, 아침을 먹고 또 낚시를 시작합니다. 옥수수 미끼 지렁이, 옥수수 지렁이 짝밥. 옥내림찌는 옥수수를 꼈습니다. 옥내림찌 하나만 운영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고 지금은 해가 뜨고 있습니다. 어제 조과는 뭐 별로 없었고요. 눈이 많이 왔었고, 근데 날씨는 그렇게 춥지가 않았었어요. 그 옆에 저 김프로 열심히 하고 있군요. 심기일전에서 옥수수한테가 아니고 저 고기한테 줄 옥수수를 우리가 미리 한번 먹어봤어요. 맛있더래요. 그 옥수수도 먹겠죠? 우리도 맛있는데. 자, 옥수수 끼워놓고 한번 기다려 봅니다.
아, 해창지에서 너무 바람이 불어가지고
바람 안 분다 이제.
쪽 소류지 쪽으로 들어왔어요. 여기는 좀 바람이 안 불고 그러네요. 그래서 좀 하려고 했는데 현지인의 말로는 뭐 가끔 뭐 몇 마리 잡긴 했는데 뭐 그렇게 뭐 탐탁치 않은 얘기를 합니다. 뭐 잡는다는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일단은 폈습니다. 피고 12대를 안 피고 지금은 7대만 폈어요. 7대만 피고 여기 들어왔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기를 먹으려고 지금 저 두발공하고 고기를 먹으려고 끓이고 있습니다. 자,
야, 이거 자대 파다가 연습했는데,
네네네네.
처음 하는 거랑 이스케이프 같은 게 좋긴 좋은데, 다대 편성하게 됩니다. <laughs> 네.
예, 버벅거렸죠? 근데 접을 때는 좀 빨리 했죠? 우리가 이제 알아서.
이 자진들이 편해요.
예, 편하고 이스케이프 자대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여기서 하룻밤을 지내기로 하겠습니다. 금강산도 시키고, <laughs> 말이 안 나와. 입이 열었어요.
배가 고파, 이게 배가 고파서 그래요.
배도 고프고. 자, 우리 일단 먹고 시작합시다.
네, 아유, 생겼어요.
예, 이거 정종 하나에다가, 우리 자, 파이팅!
빨리! 아, 이걸 안 찍었네?
아, 네네네네네네네.
요거 뭐 술이라는데 이거 뭔 술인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예, 예. 이게 정종 같은 겁니다.
네, 근데 양이 엄청 많습니다.
예, 양이 많아요. 근데 이거 뭐 약해가지고, 예, 예, 많이, 많이 먹으면 훅 갈 것 같습니다, 우리.
약해서 많이 먹으면 더 저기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희 빠집니다.
그러니까 적당히 먹고, 예, 적당히 먹고, 자, 또 낚시하는 걸로 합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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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마일.
시마이. 자, 어제 입질이 없을 것 같아서 한숨 자고서 이제 아침 조과를 보려고 나왔습니다. 자, 헉! 이게 웬일입니까? 아예 얼어버렸네요. 꽁꽁 얼어버렸어요. 낚싯대가 잠겨서 얼어버렸네요. 이런 난감할 때가 다 있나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거 생각이 안 납니다. 이거 그냥 고정이 돼 있네요. 아주 딱 붙어버려 있네요. 아이고, 이걸 어떻게 하나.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이고, 이거 난감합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법이 안 씁니다.
아, 두월공.
네.
이게 얼어버렸네요. 이럴 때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럴 때 나오는 말이 뭘까요?
난감하네.
난감하네! <laughs>
제 쪽은 안 얼었습니다.
안 얼었습니까? 왜 내 쪽만 얼었을까요?
네.
이런, 이야, 이게 참.
잠깐 낚싯대 한번 살짝 만져보고 오겠습니다.
아, 예. 한번 만져보십시오. 자, 어떤 상황이 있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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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되나, 어떻게 되나.
여기는 얼었습니다.
아, 얼었습니까?
저쪽은.
낚싯대를 잘 하십시오. 잘못하면 부러집니다.
여기는 얼었습니다.
얼었네요.
여기도 얼었습니다. 여기도 얼었습니다.
얼었네요.
앞에는 다 얼었습니다.
예, 다 얼었습니다.
네, 씨 쪽만 안 얼었고 낚싯대 쪽은 얼었습니다.
아이고, 낚싯대가 얼었습니다. 이렇다고 뭐 낚싯대를 부러뜨릴 수도 없고 <clears throat> 기다려야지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뭐.
얼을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네.
자, 우리 자대 피신 거, 아, 이게 블루죠?
난감한 상황입니다.
블루, 이야, 이스케이프.
네. 이스케이프 이렇게 이 나사로만 했습니다. 이렇게.
아, 나사로 하셨습니까?
네, 저쪽은 어떻게 했는지 한번 가보시죠.
아, 예. 아, 예.
저는 선반 안 꼈습니다, 오늘은.
선반 안 끼셨네요?
네.
아, 예, 이렇게 하셨네요.
네, 여기까지.
아, 나사를 저렇게 하셨네요.
네, 좀 간단하게.
어허. 저거 하려면 좀 힘드실 텐데, 구멍 맞추려면?
아니요, 금방 구멍 맞히는 건 잘 맞추는.
아, 하셨습니까?
제가 잘 찾아갑니다, 구멍은.
아, 예. 구멍을 잘 찾으시네?
구멍돌이라고.
아, 예. 나는 이렇게 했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이렇게 했죠?
잠깐만요. 제가 좀 안 보이니까.
예.
이렇게 가겠습니다.
예, 이렇게 설치했죠.
아이씨. 아, 여기다 미리 껴갖고 여기다 거는 거구나.
네네네. 그래서 거기에 홈이 있는 거겠죠?
네. 아, 네, 맞습니다.
네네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조가의 마지막은,
그러니까,
해창지.
아, 긴 쪽이구나.
<laughs> 이해가 안 가십니까?
네, 됐습니다, 이제.
<laughs> 우리 해창지에서 바람이 너무 불어 그 소류지로 잠깐 옮겼는데, 올해 첫 물낚시에서는 낚싯대 고정이 된 걸로 마무리가 되겠네요.
요거 한번 찍어 주십시오. 지금 상황.
예, 예.
소리 들리시죠?
아이고, 아이고, 예. 아이고, 설대 갖고 뭐 들어가서 뺄 수도 없겠네요.
네.
녹아서 기다릴 수밖에.
네.
자, 이렇게 해서,
저쪽 중앙에만 지금 안 얼었습니다.
네네네. 예, 예.
네.
올해 첫 물낚시는
꽝인 걸로.
낚싯대를 얼렸다는 걸로 마무리 하겠네요.
얼렸다.
이렇게 해서 주저리 주저리 TV 일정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자! 주저리 주저리 파이팅!
우리는 초보 낚시꾼.
<laughs> 네, 맞아요. 가운데만 얼었어요. 여기서도 여기 상류 쪽인데, 아, 아담한 저수지네요. 조그마네요. 우리 저 세곡지인가?
쇠곡지보다 더 작네.
거기하고 비슷한 것 같아, 그지?
좀 작은 것 같은데?
거기보다 좀 작나? 조금 작은 것 같으네.
위에
요 뒤에는 바로 그냥 논이 있습니다. 위에는 송전탑이 있고, 그래서 밤에 바람 불 때 그렇게 무 소리 난 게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딱 그 바람을 막아줘서 좋습니다.
자, <clears throat> 부탄가스가 바로 바로 얼기 때문에 부탄가스를 대패서 쓰고 있습니다. <laughs> 자, 곱창찌개가 보글보글 끓고 있어요. 자, 어떻습니까? 맛은? 먹을만 하죠?
맛있습니다.
네네네네.
두부가 아주 좋네요.
네네네네.
간도 딱 맞고.
네, 간도 딱 맞고. 아이고, 이 자연의 식탁 아니겠습니까, 이게? 바로 뒤에는 산. 좋습니다.